안녕하세요. 산후 8개월을 맞은 요가맘 손세라입니다. 오늘은 수많은 엄마들의 problem, 바로 무릎! 제가 좀 더 팔팔한 20대 때 첫째를 낳았을 때는 무릎 통증 따위 뭐지? 잘 몰랐었는데 제가 좀 더 육중한 우리 둘째 아들을 아기띠에 진짜 많이 안고 생활을 하거든요. 제가 또 해외 독박육아의 선두주자 아니겠습니까? <laughs> 저와 비슷하게 우리 아기들을 안고 생활하시면서 무릎에 좀 무리가 있다 싶으신 우리 관리맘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요, 좀 독특해요. 바로 따란! 키친타올, 페이퍼 타월을 준비해서 바로 저와 시작해보도록 하시죠. 자, 편안하게 앉아서 시작을 하실게요. 왼다리는 그냥 아빠 다리로 접으셔도 되고, 이렇게 그냥 철퍼덕 그냥 편안하게 내려놓으시면 되고요. 오른다리를 곧게 펴서 앉아줍니다. 자, 약간 우리 무릎을 조금 되게 굉장히 아기 무릎과 같이 소중하게 딱 다뤄주시는 그런 모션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무릎 바로 주변에 있는 일단 근육을 한번 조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이런 마사지를 셀프로 할 때 예전에도 좀 몇 번 알려드렸지만 여기 뼈 있죠? 네, 여기 너클 뼈를 제가 이용해서 많이 하거든요. 그럼 별로 힘 안 들이고 굉장히 손쉽게 셀프 마사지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옆에를 조금 풀어주시고 긴장을 빼세요. 긴장을 빼고 좀 풀어주시다가, 자, 무릎, 아, 이뻐. <laughs> 원을 그려주시면서 이렇게 손으로 비벼줄 때 또 굉장히 따뜻한 그런 기운이 또 들어가잖아요. 어우, 좋아, 좋아. 자, 따뜻하게 세 번, 두 번, 한 번 돌려주시고, 자, 힘을 다시 뺀 다음에, 자, 저희가 이 무릎 슬개골이라는 그런 뼈가 지금 여기 있는데 이게 좀 약간 신기해요. 이렇게 힘 빼고 이렇게 움직여 보면은 이렇게 좀 징그러울 수도 있는데 <laughs> 약간 좌우로도 이렇게 움직이고요. 이렇게 막 앞뒤로도 움직입니다. 알았어요, 이거? <laughs> 아, 징그러. <laughs> 저런 거 징그러워서 잘 못 봐요. 어쨌든 이 슬개골이 좀 항상 유연하게 좀 왔다 갔다 편안하게 왔다 갔다 좀 해줄 수 있도록 저희가 가끔씩 이렇게 예쁘게 만져주면 약간 유한 그런 무릎을 가질 수 있는데 도움이 된답니다. 자, 반대 무릎도 우리 함께 예뻐해줘야겠죠? 오른 다리를 그냥 편안하게 접으시고, 자, 힘을 뺀 상태에서 바로 무릎 옆에 쪽을 문질러 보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무릎에 멍이 많이 들었지? <laughs> 어렸을 때부터 무릎에 피가 잦을 날이 없었다는, 항상 잘 넘어지고 좀 그랬었는데, 네, 아직까지도 그렇게 부딪히면서 다니네요. 자, 따뜻한 원을 그려주면서 무릎을 아이뻐 아이뻐. 이런 거 하실 때 좀 로션이라든지 바디 오일 같은 거 사용하시면 조금 더 미끄덩미끄덩하게, 마사지가 더 잘 되겠죠. 자, 일단은 그냥 해보겠습니다. 자, 3번, 2번, 1번. 오케이. <laughs> 목욕탕 느낌. 아까 키친타올을 준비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짜잔. 오른다리 무릎 밑에다가 한번 껴줄게요. 그리고 굉장히 편안하게 TV 보는 자세로 <laughs> 네, 그냥 relax 해주시고요. 상체는. 자, 제가 point, flex, point, flex 이거 자주 하잖아요. 자, 이거를 좀 여기다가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다리를 point, flex 해준 다음에 한번 들어 올렸다가 내려놨다가를 해볼 거예요. 다시 point, flex, up and down, point, flex, up and down. 저희가 flex를 하면서 발을 잡아당길 때 여기 무릎 위에 바로 연결되어 있는 저희 대퇴사두근이죠. 허벅지 앞쪽 근육에 힘이 쫙 받치면서 이렇게 한번 만져보세요. 본인의 근육의 움직임을 한번 느껴보세요. 오, 괜찮은데? 힘이 쫙 받치는 게 느껴지시죠? 네, 그런 식으로 굉장히 저희가 스쿼트를 한다거나 이런 것도 좋지만 이런 식으로 좀 무릎이 통증이 조금 있다 싶을 때 스쿼트 같은 자세도 사실 굉장히 부담스럽거든요. 자, 두 개만 더 할게요. 둘. 이런 식으로 앉아서 다시 반대. 네, 좀 편안하게 point, flex, up and down, point, flex, up and down. 네, 이런 식으로 앉아서 좀 무릎 강화 운동을 좀 살살 살살 하시는 거지만 그래도 굉장히 효과 있게, 네, 이렇게 해주시면은 무릎 주변 근육을 좀 강화시켜서 내 무릎이 조금 더 탄탄하게 support가 들어갈 수 있도록, 네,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확실합니다. 자, 딱, 딱, up and down, point, flex, up and down, point, flex, up and down. 은근히 힘들어요. <laughs> And up and 둘, 마지막 하나, up and down. 은근히 체온이 상승되는 게 느껴집니다. 네, 좋아요. 네, 아주 간단하게 진짜 쉽게 재밌게 저희가 한번 무릎을 좀 풀어봤는데요. 이 동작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무릎 통증이 조금 완화가 됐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우리 몸을 건강하게 관리하면서 우리 힘있게 에너지 육아도 하고 육아 스트레스도 푸는 <laughs> 저희 관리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임산부 요가나 산후 요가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요. 또 만날게요. See you soon. Bye.